안녕하세요. 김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은 김돈영님의 글 시간을 돌릴 수 없기에입니다. 뉴스를 통해 중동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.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된 도시와 희생자, 그리고 난민들의 모습을 보는 내내 가슴이 아파옵니다. 만약 드라마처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면, 그래서 무언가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문득 떠오르는 두 명의 이름, 아브라함과 이스마엘. 만일 아브라함이 지금 뉴스를 본다면 그는 어떠했을까 상상해봅니다. 분명히 그때와는 다른 결정을 했을 것 같습니다. 나는 최선이라고 판단하지만 미래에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하니 모든 것이 조심스러워집니다. 그렇기에 더욱더 믿고 따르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이스마엘을 만나지 않도록 말입니다. 밥보다 와플, 오늘은 김돈영님의 글 시간을 돌릴 수 없기에 였습니다. 책 읽어주는 목사 김요한이었습니다.